나름 야심차게 준비하는 이술이그술. 이번에는 게임 마비노기에 나오는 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판타지 라이프를 내세운 마비노기는 전투뿐만 아니라 각종 일상생활 스킬도 많아서 요리는 기본이고 아예 와인을 양조하는 스킬도 있죠. 마을마다 주점도 있고 그래가지고 술에 대한 설정이 되게 디테일한 편이에요. 제 퀘스트 중에는 위스키에 물이랑 설탕을 타서 파는 사기를 치는 놈이 있으니까 좀 잡아달라 이런 에피소드도 있고요. 판타지 게임이다 보니까 막 뭐 드래곤 한 마리의 피를 모두 넣어 만든 와인 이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현실의 술에서 가져온 술들입니다. 마비노기에는 나오는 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두 개로 나눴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직접 유저가 만들 수 있는 칵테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리로 만들 수 있는 칵테일의 종류가 되게 상당한데요. 먼저 Kiss on the Lips. 제조법은 찾아보니까 되게 천차만별인데 마비노기는 위스키로 만드는 타입을 참고한 것 같아요. 위스키에 살구 리큐어를 넣고 석류 시럽을 몇 방울 똑똑 떨어뜨려서 만듭니다. 도수가 상당히 무섭겠네요. 술을 마실 때 보면 rimming이라고 잔 둘레에 과일즙을 발라서 소금이나 설탕가루 같은 걸 붙여놓는 게 있어요. 그래서 게임에서도 보시면 레몬 주스랑 설탕을 넣어서 제조하는 방식으로 rimming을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 스크류 드라이버는 많이 알려져 있는 칵테일 이름이죠. 게임상에서는 위스키랑 오렌지 주스랑 레몬을 넣는데 실제로는 보드카랑 오렌지 주스 넣고 후딱 저어주면 끝입니다. 보드카, 오렌지 주스는 취향껏, 끝! 오렌지 주스랑 섞어서 맛없는 술이 있을까요? 다음으로 카멜리아 슬링입니다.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역시 칵테일은 비주얼 아니겠어요? 이름도 약간 동백꽃 필 무렵 생각나는 이름이에요. 재료는 동백열매, 물, 그리고 또 위스키네요. 근데 마비노기에 보드카나 럼 같은 게 없고 위스키만 있어가지고 모든 칵테일의 베이스로 위스키가 대신 들어가고 있네요. 근데 sling이라는 거는 술에 이런저런 과일이랑 탄산을 넣는 걸 말해요. 마비노기에는 탄산수가 없으니까 아쉬운 대로 물이라도 넣은 것 같네요. 또 다른 sling 종류로 라인 sling이라는 것도 있는데 얘는 라인산 진에 레몬 주스와 설탕을 더합니다. 마비노기 발레스 마을에서 주점을 운영하는 엔피씨 반스트한테 말을 걸면 gimlet이라는 칵테일 얘기를 하는데요. 대충 요즘 젊은 놈들은 라인 sling 같은 걸 gimlet이라고 한다. 진짜 gimlet은 진에 라임 주스만 넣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은 거다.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거는 레이먼드 챈들러의 소설 더 롱 굿바이에 나오는 대사, 진짜 gimlet은 진과 로즈사의 라임 주스를 반씩, 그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는 거다 를 패러디한 것으로 보여요. gimlet은 진에 라임 주스만 뚝딱 넣어서 만드는 칵테일인데요. 즉 기호에 따라서 설탕이나 설탕 시럽을 넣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하는 칵테일이고 어떤 바에 가든 꼭 한 번은 시켜 먹어보는 술입니다. 이것 때문에 아까 라임을 하나 짜왔는데 제조는 라임 주스 한 번, 진은 세 번, 그리고 설탕인데 설탕은 저는 나중에 넣을게요. 망했네. <laughs> 이렇게 약간 희뿌옇게 나오는 것이 매력인데 뭐 제가 만드는 것도 엔간하긴 한데요. 김릿은 진짜 잘하시는 바텐더분들이 만들어주시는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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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 얘기해볼 술은 브리은의 락스인데요. 재료는 얼음, 위스키, 레몬이네요. 그냥 위스키를 on the rock으로 먹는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주 옛날에는 얼음이 없으니까 술을 차게 먹고 싶을 때 뭐 냇가에 있는 차가운 돌을 잔에 넣어가지고 술을 차갑게 해서 마셨대요. 그래서 얼음에 술을 부어서 먹는 거를 on the rock이라고 불러요. 이제 락스라는 이름은 그 락에서 가져온 것 같죠. 다음으로 레드 선라이즈인데요. 누가 봐도 데킬라 선라이즈에서 가져온 이름이네요. 인게임에서 필요한 재료는 위스키, 오렌지 주스, 설탕인데요. 이제 실제로 만들 때는 데킬라에 오렌지 주스 넣고 석류 시럽 넣어주는 식이에요. 음, 아까 말했다시피 마비노기에는 데킬라가 없으니까 여기서도 레시피에 위스키가 대신 들어갔네요. 마지막으로 비앤알입니다. 위스키, 진, 얼음이 들어가요. 네, 술이 두 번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실제 칵테일 비앤비에서 가져온 것 같아요. 비앤비는 얼음잔에 베네딕틴 돔이랑 브랜디를 반반 넣으면 끝! Benedictine and 브랜디라서 비앤비예요. 이제 게임 내에서 위스키는 브리은해산이고 진은 라인산이어서 앞글자를 따서 비앤알로 패러디한 것 같아요. 네, 마비노기 칵테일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마비노기의 와인과 마을별 주점에 대한 짧은 이야기거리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